현국티비 현국티비 신현국입니다. 오늘은 실내 사무실에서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제 매일신문에서 내년 문경시장 선거 후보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. 저 이번에도 삼십팔 점 육 퍼센트라는 높은 지지율을 성원을 해주신 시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더군다나 젊은 층 삼, 사십 대의 지지율이 높게 나왔다고 보도되었습니다. 감사하기도 합니다. 다른 한편으로는 무거운 무게감, 중압감을 느낍니다. 젊은 층이 저 신현국에게 성원을 해주시는 것은 감사합니다. 그 성원에 또 보답해야 된다는 책임감도 느낍니다. 젊은 층의 제일 큰 문제는 누누이 말씀드렸지만은 일자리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문경의 희망이고 앞으로 문경의 보배고 문경의 주인인 삼, 사십 대가 앞으로 어떻게 문경에서 살아가야 할 것인가 하는 문제는 우리 모두의 과제 아니겠습니까? 예, 저는 지난번 유튜브에서도 어, 문경의 발전과 화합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서 출마한다고 보고 말씀드렸습니다. 때마침 또 여론조사 결과도 이번이 이 차 여론조사 결과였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은근히 걱정도 하고 또 이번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또 정말 궁금하기도 했습니다. 그런데 늘 저를 아껴주시고 성원을 해주시고 지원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제 선거도 불과 팔 개월도 남지 않았고 또 대선이 앞두고 있어서 이래저래 분주한 시간이고 또 농촌에는 가을거지로서 많이 바쁩니다. 저 스스로 되돌아보면서 이제 또 현장에 다니면서 또 여러분들의 또 읍면동 농촌에 또 중앙시장, 흥덕시장, 또 시내 상가의 문제점도 제가 또, 또 파악을 해야 되고 많은 숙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또 어떤 분들은 뭐 신현국이 나오는 거야, 왜 코빼기도 안 비어, 이런 말씀도 제가 듣습니다. 제가 앞으로 틈나는 대로 시간 나는 대로 찾아뵙고 인사 말씀 드리고 또 귀한 말씀 듣고 또 앞으로 제가 공약이라든가 이런 대책도 준비를 하겠습니다. 그 기탄 없이 또 진솔하게 또 꾸짖을 것은 꾸짖어 주시면은 제가 더욱 성숙되고 더욱 준비를 많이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어 제가 어 지역의 문제 또 크고 작은 문제를 현국티비를 통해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마침 여론조사도 있고 해서 여론조사에 대한 후평이랄까 그의 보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제 가을거지가 한참이고 또 바쁜 시간이 됐습니다. 이 가을거지 준비 잘 하시고 농사 대풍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